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어, 벌써 오일 토요일 새벽 영 시가 막 지나고 있습니다. 어, 금요 예배를 잘 마치고 이제 깊은 밤에 에, 쉬는 시간입니다만 잠깐 음성 묵상으로 어, 눈을 감고 잠깐 여러분에게 묵상을 나누고자 하는 것은 천년왕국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 특히 영어권 미국에서 그 질문을 해오셨는데요. 질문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 샬롬 목사님, 궁금해서 여쭙니다. 이천사백십사 번째 듣다가 궁금해서 여쭙니다. 예수님과 첫째 부활한 저희들이 천년왕국을 세워나갈까요? 맞습니다. 당연히 천년왕국은 예수님의 왕국으로서 당연히 첫째 부활한 교회와 만행왕 만주의 주 예수님을 모시고 교회 모두는 분봉왕들이 되어서 천년 동안 천년왕국에 살아서 들어간 사람과 천년 동안 태어날 백성들을 다스릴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에게는 우리가 나라의 제사장들이 될 것이고 천년왕국에 살아서 들어간 백성과 그곳에 태어난 백성들은 분봉왕으로서 교회들이 각자 달란트대로 다스리게 될 것으로 봅니다. 또한 질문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사람과 육신적으로 새로 태어나는 자들과 부활친인 저희들은 대화나 만남이 통할 수 있나요? 굉장히 그 의미심장하고 또 시의 적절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당연히 우리는 천년왕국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은 굉장히 좋은 질문이고 굉장히 예리하고 날카로우면서도 중요한 질문을 하셨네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대화나 만남이 가능하다고 보아야 됩니다. 다만 부활한 교회가 육신을 갖고 있는 천년왕국의 백성을 만나기 위해서는 아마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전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천년왕국에서는 이 둘이 공존하는 그 놀라운 영원한 세계로 가는 과도기가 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일차적으로 우리는 천년왕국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에는 유일하게 딱 한 구절이 나와 있거든요. 어, 그것을 좀 이따 제가 말씀드리고 또 이사야에서 나온 이사야 이 장과 육십오 장, 육십육 장을 통해서 잠깐 제가 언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대화나 만남이 가능할 것으로 저는 어, 추론이 됩니다. 세 번째 질문이네요. 새로 태어난 사람들은 전도도 해야 하잖아요. 저희들이 하나요? 이런 말씀을 했는데요. 글쎄요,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좋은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천년왕국에 태어난 사람들도 육을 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원죄를 갖고 들어갔다라고 사실은 봐야 됩니다. 불행하게도. 어, 그렇지만은 예수님의 피를 믿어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어쩌면은 예수님의 피로써 구원받아서 첫째 부활은 되지 않았지만은 육신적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살면서 죄가 없는 상태에서 천년 동안 번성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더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교회요 첫째 부활로 주님의 신부들이 되어 다스리지만은 주님을 깨어서 믿지 못한 자들에게는 또한 육신적으로 보호처에 예비처에 있다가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활하지 못한 상태에서 재림하시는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믿고 그 피로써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천년왕국에는 원죄가 사실은 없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면 원죄는 없더라도 천년 동안밖에 살 수 없는, 왜냐하면 천년이 차게 찰 때에 사탄 마귀가 옥에서 놓여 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 천년왕국은 좀 특별한 그런 특별한 나라가 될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부활한 교회와 아, 재림한 예수님이 거하면서 천년왕국 성전에서 다스리는데요. 그것은 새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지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끝에에 그때와 또 새 예루살렘 성에 내려오는 그때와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 예루살렘 성에서 다스린다고 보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고요. 오히려 에스겔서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에 나오는 성전이 여호와 삼마라는 말로 에스겔서 사십팔 장이 끝나면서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이런 말로 끝나거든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거기 계시다라고 보는 게 합당합니다. 따라서 천년왕국의 성전은 어떻게 지어질지 모르지만은 천년이 참에 사탄 마귀가 옥에서 놓여놨을 때에 사랑하시는 성과 성도들의 진을 둘렀다라는 말이 유일하게 요한계시록 이십 장 천년왕국이 끝날 때 유일하게 사랑하시는 성, 그러니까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둘른다라는 말이 유일하게 천년왕국의 모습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보면서 사랑하시는 성은 우리 예수님께서 거하는 천년왕국의 도성이 될 것이고, 성도들의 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또 거주하는 성이 아니겠는가. 아니면은 사랑하시는 성의 교회에는 신부들은 같이 거하고 또 성도들의 진이라는 그, 그 뒤를, 그 밖의 외곽을 싸고 있는 그 천년왕국에 들어가면서 특별한 무리들이 있지 않겠나 정도밖에 우리는 유추할 수 없고요. 다만 천년왕국에 태어난 사람들은 일단 들어간 사람들은 예수님의 피, 피로 죄사함 받고 들어갔다면 일단 원죄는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지만 연약하기 때문에 천년 동안 전혀 고난과 어려움이 없이 천년 동안 저들이 번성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인구가 번영돼, 반, 그 번성했을 것이고, 결국 사탄 마귀가 천년이 참의 옥에서 나올 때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시는 성과 성도들의 진을 둘러서 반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천년왕국의 백성들은 천년 동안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천년 후에 사탄 마귀를 옥에서 내놓기 때문에 천년이 마감함으로 저들이 생이 이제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기 위해서 천년왕국에 태어난 사람들도 사탄 마귀로부터 시험을 받게 허락하신다는 것으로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러므로 어, 여러분들의 질문은 의미가 있고 성경에는 자세하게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천년왕국 끝나, 끝날 때에 사랑하시는, 그러니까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른다고 함으로써 천년왕국에 태어난 많은 사람들이 사탄의 유혹 때문에 곡과 마곡이 되어서 예수님과 저와 여러분들이 거하는 성을 둘러싸다가 하늘로서 불이 내려와서 아버지 하나님이 그냥 처리해 보신 버리는 즉결 심판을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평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사탄이 유혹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이겨야만 하는 그러한 과제가 주어지기 때문에 교회는 먼저 육천 년 동안의 사탄 마귀를 이기고 첫째 부활로 어, 주님이 공환란 전에 오실 때 하늘로 부름을 받고 어, 예복을 입고 지상의 주님과 더불어 내려와서 천년왕국 동안에 거의 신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고, 육을 가진 백성들은 천년왕국 도성이 아니라 사랑하시는 성과 성도들이 진 밖에 전체에 더 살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부활한 첫째 무리들은 예수님과 더불어 사랑하시는 성과 성도들이 진 사이에 머무르면서 천년왕국은 참으로 특별하고 놀라운 그런 나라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사료가 되네요.
특히 이사야서에서는 그런 말이 딱 두 군데 정도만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이사야서 이 장에 보면은 천년왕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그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치 아니하리라 하는 이사야서 이 장 사 절에 그 예고되고 있고요. 많은 부분의 천년왕국 예수님의 메시아 왕국이 나타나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사야 육십오 장, 육십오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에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 중에 십구 절부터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유아가 유아와 수완이 차서 못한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가 이겠고 백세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것이리라. 그런 말이 있기 때문에 천년왕국에 대해서 거기 자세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육십오 장 이십오 절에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으로 식물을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시 말해서 에덴 동산 같은 모습으로 천년왕국은 회복될 것으로 아까 앞선 영상에도 제가 묵상했습니다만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이사야 육십육 장에는 끝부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지을 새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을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그럼 앞으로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을 주께서 지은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새 예루살렘성이 내려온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교회가 음, 예수님과 부활해서 천년왕국의 왕권을 가지고 어, 나라와 제사장이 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으로 봅니다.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삭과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이르러 내 앞에 경배하리라. 그 때문에 천년왕국 동안에도 분명히 우리 예수님 앞에 특별한 절기를 지키면서 경배할 것으로 봅니다. 특별히 초막절을 지킨다는 말도 있는 걸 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가 천년왕국 때에도 영원토록 찬송과 영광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의 구속의 찬송이 울려 퍼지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천년이 거의 끝에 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태어나서 어, 너무도 평화로운 나라가 계속되고 또 계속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해 주심을 증거했지만 수없이 많은 사람이 태어나고 너무 평화롭기 때문에 사탄 마귀가 옥에서 나올 때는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유혹에 빠지고 서로 싸움으로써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또 천년왕국 끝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떠나면서 심판받을 것을 불행하게도 요한계시록 여러분이 잘 아시지만 이십 장 천년왕국 끝에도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까지, 그것까지만 읽고 제가 마치겠습니다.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에서, 나, 옥에서 놓여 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입니다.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 모래 같으리라. 천년왕국 후에도 또 이러한 처참한 시대가 또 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저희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신 성을 두르매, 왜 사탄 마귀가 옥에서 나와서 또 한 번 사람들을 미혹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거부하고 교회인 첫째 부활자들을 대적하는 시간이 온다는 겁니다. 천년왕국 후에. 이때는 그냥 직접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소멸해버리고 이제 비로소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오게 되면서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보좌 심판이 이루어지고 예수님의 생명책에 있는 없는 모든 사람들이 불못에 던지면서 새하늘과 새 땅이 비로소 그때 창조되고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옴으로 우리는 천년왕국에서 예수님과 더불어 왕권을 가지고 영광을 가지고 찬란하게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 성으로 유월에서 주님과 더불어 땅의 모든 영광을 가지고 들어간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는 장엄한 우리 예수님의 그 엄청난 구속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그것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음, 뒷부분에 보면 말이죠. 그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 만국이 그 빛 가운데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그러니까 천년왕국의 왕, 왕된 교회들이 이 그 영광을 가지고 주님과의 그 신혼잔치를 마치고 영광을 가지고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온다. 그것입니다. 따라서 천년왕국은 특별한 그 나라가 될 것이고 그 예수님과 첫째 부활한 교회가 당연히 천년왕국을 세워갈 것이고 왕권으로 다스릴 것이고요. 구원받은 이스라엘과 육적으로 그곳에 태어난 사람들이 당연히 부활체인 우리들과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도 대화가 이루어지겠죠. 하지만 저희들은 육을 가진 사람들은 부활한 우리들을 그냥 눈뜨고는 쉽게 보지 못할 겁니다. 거의 신적인 존재가 되어서. 자, 여러분 얼마나 우리 예수님 믿는 것이 소중하고 귀하십니까? 아, 미국에서 질문하신 우리 성도님 감사하고요. 또 함께 우리 광야의 소리를 듣는 여러분들도 잠깐 참고하시면서 천년왕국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와서 우리와 같이 세우실 그 나라를 간절히 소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이 오시면 천국에 가거나 예루살렘 성에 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죠. 뭐 천년왕국이 천국이 시작입니다, 여러분. 예, 조금 있으면 그 나라가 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것 되시기를 광야 소리를 듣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에게 이 밤에, 이 새벽에, 이 깊은 밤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